국문학과 졸업생의 취업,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안녕하세요, 우리말쟁이입니다. 먼저 이천십구 년 수능을 치른 고삼 N수생 여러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저도 수능을 치러서 대학을 갔지만 점점 더 어려워지는 입시 속에서 저 때와는 또 다른 어려움을 겪었을 수험생 여러분들에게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수능이 끝나고 이제 슬슬 학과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 영상은 국어 국문학과를 지망하거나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합니다. 먼저 국어 국문학과를 지망하시는 분들 중엔 고등학교 때부터 언어 과목에 자신이 있어서 국문학과를 지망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럼 고등학교 때 언어영역 점수가 좋았다고 해서 과연 대학교에서 국어국문학과 성적을 잘 받을 수 있을까요? 저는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물론 고등학교 언어영역에서 배웠던 것과 국문학과에서 배우는 건 달라요. 고등학교 땐 문학과 비문학, 문법에 대해 포괄적으로 배웠다면 국문학과에선 문학 중에서도 현대, 근대, 고대 등으로 나뉘고 장르도 시냐, 소설이냐, 수필이냐, 극이냐 등 기존 언어영역에서 배웠던 것보다 훨씬 세분화해서 배우게 되거든요. 문법도 그 속에 화용론, 음운론 등 여러 갈래가 있고, 무엇보다 정해진 내용을 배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언어 시간에 배웠던 국문학에 대한 그런 지식들이나 개념들이 왜 그렇게 정립됐는지에 대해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가령 고등학교 시간에 어떤 소설에 어떤 대목에 어떤 작가의 의도를 고민했었더라면 국문학과에선 내가 이 소설에 대해 어떤 걸 느꼈고 왜 그렇게 느꼈는지에 대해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휘와 관련해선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 떡볶이는 왜 떡볶음이 아니라 떡볶이가 됐을까라는 영상처럼 단어가 만들어지는 원리에 대해 좀 더 의문점을 가지고 접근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아요. 문법도 마찬가지로 왜 문법 체계가 이렇게 되었고 지금의 한국어 문법의 부족한 점까지 배워보는, 그리고 거기에 자기 생각까지 말해보는 기회도 있어요. 그래서 국문학과에선 언어영역에서 배웠던 것들을 보다 세밀하게 그리고 또 깊게 파는 것은 물론이고, 기존의 국문학 이론과 자신의 생각이 다르다면 이를 발표 시간을 활용해 주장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언어영역에 소질이 있거나 흥미가 있는 분들이라면 국어 국문학과 공부가 다른 분들보다 수월하고 재미있을 수는 있어요. 물론 언어영역에 큰 두각을 나타내지 않으셨던 분들이라고 해도 열심히만 하신다면 충분히 즐길 수 있고 좋은 성적도 낼 수 있는 곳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국문학과를 나와서 좋았던 점은 저로선 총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는 책을 많이 읽게 된다는 겁니다. 아직 대학생이 되지 않으신 분들 중엔 대학생이 되면 책을 많이 읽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사실 대학생이 돼도 책을 막 이렇게 억지로 읽지 않으면 전공책과 수업 관련 논문 그리고 책만 열심히 읽다가 졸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국어국문학과는 아무래도 국문학과에 입학한 사람 특성상 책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저는 어떤 경험이 있었냐면 새내기 때 국문과 친구들과 막 이제 얘기를 할 때 당시 친구들이 어떤 소설 작가를 좋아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는 이 작가를 이제 좋아하는데 이 작가의 이 소설이 재미있더라면서 막 이제 제 얘기를 하는데 또 옆에 있던 다른 친구가 어, 나도 그 책 재밌게 읽어봤다면서 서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당시 저는 그 작가를 알지도 못했고 물론 그 책도 읽어보지 못했을 때여서 그 대화에 좀 어색하게나마 끼어서 막 재미없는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있어요. 이런 경험이 한 번이 아니라 좀 여러 번 있었고, 그때 저는 아, 여기서 책을 좀 많이 읽어두지 못하면 대화에 끼기가 좀 어렵겠다, 좀 나는 아싸가 <laughs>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에 여러 가지 책을 좀 마구마구 읽기 시작했고, 이 학년 때쯤 돼서는 좀 나름 대화의 언저리에 좀 낄 수 있게 됐었던 것 같아요. 물론 모든 국문학과 학부생들이 책에 대한 이야기만 하는 건 아니지만 책에 대한 이야기가 심심치 않게 나오던 당시 독서는 어쩌면 저에게 좀 인싸가 되기 위한 필수적인 수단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국문학과를 졸업하면서 아, 이거 하나는 정말 좋았다라고 생각했었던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단어의 그 미세한 차이를 알게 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애매모호하다는 말 들어보셨죠? 그 말은 애매하다와 모호하다를 좀 이제 합쳐서 애매모호하다라고 만들어진 말인데요. 애매와 모호는 매우 비슷한 말이지만 그렇다고 아주 같은 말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뜻을 구분해 볼게요. 우리가 이제 오지선다형 객관식 문제를 풀 때 답이 이 번인지 아니면 삼 번인지 막 고민할 때가 있잖아요. 둘 중 하나가 막 헷갈릴 때, 이럴 땐 모호보다 애매를 쓰는 게 보다 적확한 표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언어 영역 지문을 풀 때 해당 지문에서 그 작가의 의도가 명확하게 보이지 않을 때가 있죠. 그럴 땐 모호를 쓰는 게 좀 더 적확한 표현입니다. 사실 이 두 상황에서 애매를 쓰던 모호를 쓰던 의미상 크게 틀렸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국어국문학과에선 이런 단어의 뜻을 보다 세밀하게 살펴볼 기회가 많아요. 다르게 쓰이고 다르게 발음되는 데엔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는 거죠. 국어국문학과를 꿈꾸는 학생이라면 누구나 이 취업에 대한 걱정을 안 할 수 없겠죠. 네, 저도 국문학과 들어올 때 그런 고민 진짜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학교를 다니면서도 이제 사실 내내 취업에 대한 불안한 감정을 떨쳐내지는 못했어요. 심지어 저는 복수전공이나 부전공까지도 하지 않았어요. 졸업했을 당시 학점도 그렇게 특출나게 좋다고는 못할 것 같고요. 그렇지만 졸업한 지 사 개월 만에 정말 운이 좋게도 취업을 했고 지금까지도 그 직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국문학과 졸업생의 취업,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국문학과라서 어려울 건 없다입니다. 국문과를 나오면 보통 중고등학교 국어선생님 혹은 출판업, 작가와 같은 일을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입학했을 당시 그러한 걸 목표로 입학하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물론 이쪽으로 취업을 많이들 하시지만 국문학과에 다닌다고 해서 꼭 이런 일만 하는 건 아닙니다. 졸업한 저희 친구들이나 선후배들을 보면 증권가, 사업가, 어, 그리고 또 뭐 국어 강사, 뭐 마케터, 카피라이터, 기획자, 뭐 총무 업무 뭐 등등등 되게 다양한 직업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 때문에 국어 국문학과를 나왔다고 해서 특정 직군에 취업하는 게 사실 이제 엄청난 이득이 된다고는 할 수 없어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어떤 직군에 취업을 해도 이상할 게 없는 게 또 국어 국문학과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히려 대학교 시절 국문학과에서 여러 글을 읽고 다양한 문법 지식과 단어를 접했던 경험이 자기소개서를 쓰거나 면접을 볼 때 크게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어국문학과를 가고 싶은데 취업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어디까지나 뭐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저의 개인적인 경험이니까 잘 고민해 보시고 과를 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국문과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수능은 끝났지만 아직 입시 전쟁을 치르고 있을 여러 수험생 여러분, 그리고 수험생 어머님, 그리고 아버님 여러분, 마지막까지 힘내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다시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